안녕! 유튜브 친구들, 나는 디제이 느타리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안녕! 친구들, 오늘은 엄마 아빠한테 줄 카네이션을 만들 거예요. 그래서 빨간 종이, 초록 종이를 준비했어요. 자, 여기를 골판지? 아닌데, 주름지? 반을 접고 또 반을 접어줄 거예요. 그러고 나서, 아, 자지 말라고. 나라의 어린이는 일찍 일어납니다. 어디까지 잘랐어? 어. 아, 이렇게 잘라줄 거예요. 이렇게 잘라가지고. 아, 나 싫어.
뇌 아줌마 졸려요.
아, 왜 졸려요? 나 글루건. 글루건을 뽑아. 연기가 나는데? 그걸 여기에 붙여줄 거예요. 여기에. 왜 안 돼? 왜 안 나와? 왜 위에서 나와? 아, 나 싫어. 자, 여기를 모아가지고 이렇게 이렇게.
나는 아직도 내가 여캠이라고 생각한다. Yes or no.
Yes! 그리고 하나씩 펴줍니다. 이렇게. 네. 그리고 구겨줘요. 아니, 안 망했는데? 원래 이거, 아, 쓰레기통에 버리라니요. 아, 나 싫어.
그게 정말 카네이션이 된다고?
네, 진짜 된다니까요. 아, 이따가 보고 어떻게 하는 건지 알려달라고 하기, 하기만 해봐요. 아시겠어요? 이따가 보면은 또 놀란다, 이제. 이제 너들하고 어떻게 하는 거야? 나도 엄마 아빠 만들어줄래. 이렇게 한다, 이제. 이렇게 뜯어줘요. 나쁜 사람을 생각하면서. 내가 제일 싫어하는 사람들 생각하면서. 아니거든. 아! 아, 안 돼. 아, 나 싫어. 다 붙여보, 붙여줘요.
다시 또 붙여줘요, 이걸. 이거를 또 다시 붙여줘요, 이렇게. 아, 뜨거! 아니, 그러면 누구한테 그래? <laughs> 뜨거운 걸 누구한테 그래요?
느타리 뜨거운 것도 우리 탓.
아, 내가 언제 탓했어요. 뜨겁다고 얘기해준 거거든요? 뜨겁다고 얘기, 얘기해줬지, 언제. 탓했어. 아, 뜨거!
A few moments later.
아, 다 했어, 다 했어, 이제. 이거 ip사귀, 잎, ip사귀랑 그거만 만들어주면 돼.
오우 느타리씨 유전자 조작 카네이션 너무 이뻐버리고.
아, 안 돼!
묘하게 그럴싸하단 말이지.
그만둬! 거기까지.
근데 이거 어디서 배운 거야? 대충 만드는 거 치고는 너무 그럴싸해.
엄청 잘하죠? 궁금해. 아, 자지 마봐요. 완성만 하게요.
티투 이프닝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밥 먹고 와야겠다. 이것도 한 시간 걸리겠다.
아, 한 시간 안 걸려요. 짜잔! 짜잔, 카네이션. 안녕하세요. 느타리예요.
오우 느타리 씨, 오우 느타리 씨.
Oh, I'm a gummy bear. Yes, I'm a gummy bear. Oh, I'm a yummy, tummy, funny, lucky gummy bear. I'm a jelly bear, cause I'm a gummy bear. Oh, I'm a moving, grooving, jamming, singing gummy bear. Oh yeah, gumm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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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ummy bear. Gumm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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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ummy bear. Biting by dolly party, binding by dolly party, binding by dolly.
혹시 감자세요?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